자, 오늘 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경배합니다. 하나님 신뢰합니다. 자, 이 고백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헌신 예배로 나아가는 우리 18여전도회를 축복합니다. 늘 주 안에서 건강하시고 주신 사명 잘 감당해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신실한 일꾼들, 능력의 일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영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 오늘 이 제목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몸, 인간의 육체는 매우 연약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나이를 먹을수록 우리의 육체는 점점 쇠락해져 갑니다. 점점 늙어가고 점점 병들어가고 점점 약해져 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육체를 관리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먹는 음식을 조절해야 되고요. 또 주기적으로 운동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육체적인 건강을 유지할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도 매우 연약하다고 하는 것이죠. 인간은 죄성을 갖고 있는 죄인이기 때문에 영혼을 관리하지 않으면 우리의 영혼도 점점 후패해져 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리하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이 점점 약해져 가고요. 불평이나 원망 같은 부정적인 감정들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기도 합니다. 또 하나님과 진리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쾌락과 영광을 추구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관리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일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우리의 영적인 건강을 유지할 수가 있을까? 그 비결이 무엇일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다양한 방법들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성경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 우리의 영혼은 가장 건강해지고 가장 큰 활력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경은 영혼의 건강입니다. 우리 한번 더, 성경은 영혼의 활력입니다. 아멘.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씀이 시편 1편의 말씀입니다. 자, 시편 1편은요.
우리가 성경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우리가 건강과 활력을 얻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우리 시편 1편 1절을 우리 화면을 통해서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멘. 자, 여기 보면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자, 시편 1편은 이 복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자, 그 복이 있는 사람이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게 될 것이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게 될 것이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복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자, 우리는 복하면 일반적으로 떠올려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떠올려지죠? 성공을 떠올리기도 합니다. 출세를 떠올리기도 합니다. 때론 많은 물질, 돈을 떠올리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것들은 분명 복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성공을 주시기도 합니다. 출세를 주시기도 합니다. 때론 많은 재물, 많은 돈을 허락하시기도 합니다. 분명 하나님이 주시는 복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1편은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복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더 본질적인 복이 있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바로 1절을 읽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복을 넣어서 읽어보는 것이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출세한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여러분, 정말 출세를 하면 이렇게 될 수 있을까요? 자, 이번엔 돈을 넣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돈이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자들에 앉지 아니하고. 정말 돈이 많은 사람은 이렇게 될 수 있을까요? 오히려 돈이 많으면 더 오만한 사람이 되기 쉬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시편 1편이 말하는 복이 무엇인가? 자, 그 힌트가 바로 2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통해서 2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여러분, 복이 무엇이죠? 바로 여호와의 율법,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 그 하나님의 그 로고스, 그것이 오늘 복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1절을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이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여호와의 그 로고스를 갖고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게 될 것이다.
말씀이 있는 사람이 진짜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사람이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그 말씀이 있는 사람, 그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 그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게 3절입니다. 자, 우리 3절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는 거죠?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나무가 어떤 나무입니까? 우리 사진 하나를 보겠습니다. 저 나무예요. 시냇가에 심겨져 있는 나무, 바로 저런 나무죠. 여러분, 저 나무를 한번 보십시오. 저 나무가 어떻게 보입니까? 파리하게 보입니까? 황폐하게 보입니까? 메말라 보입니까? 그게 아니죠. 어떻게 보이죠? 정말 건강하게 보이죠. 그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저 시냇가로부터 물과 영양분을 끊임없이 공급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요, 건강한 나무예요. 정말 건강하기 때문에 오늘 말씀해 보니까 철을 따라 계절에 따라서 열매를 착착 맺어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말씀하죠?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다. 활력이 있다는 겁니다. 생명력이 넘치는 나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누가 이런 나무처럼 된다는 거죠? 말씀이 있는 사람, 여호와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 여호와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한 사람, 그래서 그 말씀의 로고스가 심령 가운데 살아 숨쉬는 사람, 그 사람이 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그의 영혼이 건강하고 활력을 얻게 될 것이다라고 오늘 시편 1편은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우리의 영혼을 가장 건강하게 해주고 가장 활력 있게 해주는 하나님의 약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재밌게도 구약과 신약이라고 부르기도 하잖아요. 하나님의 약이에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경은 영혼의 영양제입니다. 한 번 더. 성경은 영혼의 영양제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우리가 성경을 묵상하면 할수록 우리의 영혼은 더 풍족해지고 활력을 얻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까 전에 보여줬던 그 그림, 여러분 그 그림을 매일같이 상상하시면서 말씀을 읽어보세요. 내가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내 영혼이 저 그림처럼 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우리의 영혼이 풍족해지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 교회사를 공부하고 있죠. 교회사를 공부하다 보면 그런 사례들을 정말 많이 보게 돼요. 우리 한국교회사에서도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70년대에 있었던 일입니다. 열심히 교회를 다니시던 한 권사님께서 이제 암에 걸리셨어요. 시한부 판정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의사가 뭐라고 하니, 당신은 현대의학 기술로는 고칠 수 없습니다. 이제 3개월 정도 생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경고를 받게 됩니다. 그 권사님은 세상에서 이제 아무런 희망과 소망을 찾을 수 없는 상태가 됐습니다. 사면초가에 직면하게 된 것이죠. 자, 그때 이 권사님께서 결단을 하게 돼요. 세상에서 희망을 찾을 수 없다면 내가 하나님에게 소망을 둬야 되겠다. 저는 그런 결단 자체가 참 은혜라고 생각이 돼요. 사면초가에 직면하게 될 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낙담하고 좌절합니다. 그리고 쓰러져요. 일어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때 동서남북은 막혀 있지만 어디는 뚫려 있어요? 하늘은 뚫려 있죠. 그러면서 하늘을 쳐다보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되겠다고 하는 바로 그 생각. 여러분, 그 생각이 들었다는 것 자체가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구나 다 고난은 옵니다. 고난은 공평한 것이죠. 죽음만큼 공평한 것이 고난입니다. 그때 우리가 좌절하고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권사님이요, 결단하고 바로 기도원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기도원에 들어가서 다니엘처럼 하루 3번 기도하기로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 더 했던 것이 말씀을 필사하기로 마음먹어요. 그런데 모든 말씀을 필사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생명을 걸고 붙잡을 하나의 말씀을 필사를 하게 되는데, 자, 그게 이사야 53장 5절이었습니다. 자, 우리 화면을 통해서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이 말씀을 붙잡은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을 필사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심으로 우리가 완전히 나음을 얻었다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완전히 치료를 받았다는 말씀입니다. 저 나음이라고 하는 글자, 영어 성경에 보면, 물론 원어 성경도 똑같습니다. 힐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힐링. 우리 힐링이라는 단어도 아시잖아요. 힐링이 뭐예요? 치유를 받는 겁니다. 치유. 그게 완료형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심으로, 그분이 채찍에 맞았으므로 우리가 치유됐다.
이렇게 완료형으로 선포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권사님은 이 말씀을 붙잡고 필사하기 시작했어요. 100번을 썼습니다. 300번을 썼습니다. 500번을 썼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1000번을 썼습니다. 그때 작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어떤 변화냐면 진짜로 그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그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말씀을 경험한 것이죠. 히브리서에 보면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 운동력을 경험한 것이요. 그래서 이제 그 감각, 그 말씀에 대한 감각과 믿음을 가지고 1000번을 더 써요. 그렇게 되자 정말 거짓말처럼 모든 암덩어리들이 다 사라지고 완전히 고침을 받는 기적을 경험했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처럼 성경은 우리의 영혼 몸을 강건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도 그것을 얘기하고 있지만 교회사를 공부하다 보면 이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사례들이 있는지를 저는 보며 깜짝 놀랍니다. 우리가 성경을 가까이 할 때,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 우리는 하늘로부터 어마어마한 생명력을 공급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경이 우리 영혼의 영양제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성경을 가까이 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서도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성경을 무작정 읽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나 더 좋은 것은 효과적인 방법을 적용해 보는 것이죠. 그 방법을 실천해 보면서 읽을 때 우리는 더 효과적으로 성경 읽기를 지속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저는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반드시 계획을 세워서 읽으라는 겁니다. 반드시 계획을 세워서 읽어라. 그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계획을 세웁시다. 한 번 더, 계획을 세웁시다. 성경은요, 계획이 없으면 완독하기 힘든 책이에요. 우리 다 아시잖아요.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새해에 결심했다고 해서 완독할 수 있는 책이 아니에요. 우리 경험을 통해 다 알고 있어요. 나 올해는 일독해야지, 이렇게 결심했다고 해서 읽을 수 있는 책이 아니에요. 조금 읽다가 멈춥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성경 어느 내용만 잘 알죠? 창세기는 다 박사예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다 박사예요. 근데 그 뒤에 내용은 잘 몰라요. 이 결단만 가지고는 읽을 수 없는 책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계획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계획. 자, 우리 디모데전서 4장 13절 우리 화면을 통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아멘. 여기 보면 전념하라고 돼 있죠. 근데 뭐를 전념하라? 읽는 것에 전념하라. 뭘 읽으라는 걸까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성경 읽는 것에 너가 전념해야 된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저렇게 읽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계획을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시간이나 분량의 계획을 세워야 한다는 거예요. 시간이나 분량. 자, 바쁘신 분들은 시간을 중심으로 계획을 세워보세요. 나는 24시간 중에 1시간은 무조건 성경 읽는다. 그것도 안 되면 나는 30분은 성경 읽는다. 몇 장 읽는가 상관없어요. 시간으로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그것도 안 되면 나는 15분, 하루에 15분만 성경을 읽는다. 15분 동안 2장 읽어도 됩니다. 시간을 중심으로 계획을 세우는 것이죠. 그리고 좀 시간적 여유가 있는 분들은요, 분량을 중심으로 목표를 세워보세요. 분량. 그래서 나는 1년에 3독을 해보겠다. 아니면 1년에 1독을 해보겠다. 아니면 6개월에 1독을 해보겠다. 아니면 조금 욕심이 있는 분들은 나는 한 달에 1독을 해보겠다. 이렇게 분량을 중심으로 계획을 세워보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뭐가 유익하냐면 내가 하루에 몇 장 읽어야 될지가 장수가 계산이 돼요. 자, 우리들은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이니 한 달에 1독 읽는 걸로 제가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한 달이면 모두 며칠이죠? 우리가 30일로 계산할 수가 있어요. 성경은 모두 몇 장일까요? 제가 많이 알려드렸는데 성경은 모두 몇 장? 할렐루야, 아멘. <laughs> 네, 맞습니다. 1189장입니다. 1189장. 그래서 제가 1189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성경은 일일이 파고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하면 잊어먹지가 않아요. 1189장. 여러분, 1189장을 30일로 나눠보세요. 그럼 몇 장 정도 읽어야 될까? 하루에 40장씩 읽으면 된다는 거예요. 하여튼 난 죽었다 깨어나도 하루에 40장 읽을 거야. 1년에 1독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석 달에 1독을 하겠다. 세 달을 90일로 잡고 계산하면 돼요. 그럼 하루에 13장에서 14장 읽으면 돼요. 하루에 13장 읽는 거 어떻게 보면 그렇게 많지 않을 수 있어요. 하루에 13장씩 읽어보십시오. 석 달이면 1독이 가능해요.
엄청난 일이죠. 이렇게 우리가 기간과 이렇게 회독수를 정해놓고 계획을 세워놔 보면 하루 읽어야 될 분량이 나오고 그 하루 읽어야 될 분량을 매일같이 체크하면서 읽어나가다 보면 작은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그 성취감이 또 성경을 더 읽고자 하는 동기부여를 불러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선순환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반드시 계획을 세우고 성경을 읽는 우리 모든 소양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제 2023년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한 두 달 정도 남았는데 두 달 동안 내가 성경을 읽어보겠다. 신약을 읽어보겠다. 구약을 읽어보겠다. 한번 계획을 세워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어려운 것은 성경을 읽다 보면 어려운 구절을 만날 때가 있어요. 어려운 것은 일단 건너뛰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히브리서 5장 13절 14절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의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자, 여기 보면 두 종류의 말씀이 나오죠. 바로 젖과 단단한 음식입니다. 성경에는 어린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우유와 같은 말씀이 있고 어른들이 먹을 만한 단단한 음식들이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었을 때 내가 바로 이해하지 못하는 말씀은 지금 내가 먹지 못할 만한 음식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붙잡고 있는 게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냥 오히려 내가 이해하고 나에게 감동을 주고 나에게 영감을 주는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더 유익하다고 하는 거예요. 모르는 것이 있으면 그냥 술술 넘어가면 됩니다. 왜 괜찮냐면 우리가 나중에 영적으로 성장하게 되잖아요. 그 몰랐던 구절들을 다시 읽어보면 그냥 풀려지게 돼 있거든요. 우리가 성장하고 자라는 것만큼 말씀이 보이게 되는 것이에요. 내가 지금 이해 못하는 거는 내가 아무리 애를 써도 그건 이해 못하는 거예요. 내가 자라날 때까지. 그래서 그냥 넘어가면 되는 것이에요. 때문에 성경을 계속해서 읽어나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셋째는 기도하면서 성령님을 의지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령님을 의지합시다. 한 번 더 성령님을 의지합시다.
여러분, 성경의 저자가 누구죠? 성령님이십니다. 40여 명의 저자, 사람들이 쓴 책이지만 그들에게 영감을 주신 분은 바로 성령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님이 진짜 저자인 것이에요. 그분의 감동으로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주인은 성령님이세요. 따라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당연히 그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습관적으로 성경을 읽을 때 있어요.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은 채 성경을 읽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의식적으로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성경을 읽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영적인 수준에 맞게 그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음성을 들려주신다는 겁니다. 성경이 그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27절, 우리 화면을 통해서 우리 한 번 더 마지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아멘. 제가 정말 좋아하는 구절이에요. 여러분, 성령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구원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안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겠다. 오늘 그 말씀이에요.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줄 것이다. 오늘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깨닫고 지혜를 얻게 되는 우리 모든 소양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고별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떤 설교를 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순간이 마지막 순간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을 나눠봤으면 좋겠다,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유일한 책이에요. 성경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그분의 뜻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소양의 가족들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가까이 할 때, 아까 여러분 그 그림 보셨죠? 그 그림을 잊어버리지 마세요. 우리가 성경을 가까이 했을 때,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을 묵상할 때 우리 안에 그런 영적인 건강과 활력과 생명력을 넘쳐나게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새 힘과 활력을 가져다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까 제가 그 간증도 들려주셨잖아요. 성경은 우리의 몸과 생각도 건강하게 해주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그 말씀의 운동력이 우리를 치료해주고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는 겁니다. 매일매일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소양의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저의 소회를 끝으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제가 뒤돌아보니까 사실 지금도 잘 실감이 안 납니다. 다음 주 됐을 때 제가 다른 곳에서 예배 드릴 때 그때 실감이 날 것 같아요. 소양교회에서 만으로는 8년 반이었고 차수로는 9년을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요, 그 시간이 전혀 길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희한하죠. 오늘 우리 글로리아 찬양들과 회식을 했는데 오늘 집사님께서도 그렇게 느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 4년? 4년 정도밖에 느껴지지 않았다. 진짜로 저도 그랬거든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 교회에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사역했던 게 참 즐겁고 기쁘고 행복했기 때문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 있는 게 얼마나 고되면 그렇게 짧게 느껴졌겠습니까? 참 행복했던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짧게 느껴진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수많은 축하와 격려 인사를 받으면서 제가 놀랬던 것은 정말 많은 분들이 저의 사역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있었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돼서 정말 큰 감동이 되었고, 우리 성도님들의 중보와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아주 원활하게 잘 담임 목회지로 나갈 수 있었다, 그렇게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9년 동안 있으면서 저의 부족한 것들을 잘 감싸주시고 또 응원과 격려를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제 대전에서 담임 목회를 시작할 텐데 소양교회에서 받았던 그 분에 넘치는 사랑, 그곳에서도 내가 잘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사람, 믿음의 사람, 성경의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늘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말씀을 사랑하는 우리 모든 소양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